이 얘기를 우리가 현실로 가져오기 위해서는 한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과학커뮤니케이터 엑소입니다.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위한 한전의 역할과 과제. 이번 영상에서 나눌 주제는 바로 전력 생산 수요 분산화입니다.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이상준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 에너지정책학과 이상준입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주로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탄소중립을 위해서 온실가스를 어떻게 줄일지, 전력 분야의 탄소중립의 이행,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전력 생산 수요 분산화. 딱 봐서는 무슨 말인지 이야기가 좀 어려운데 좀 쉽고 재밌게 어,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서울에 발전소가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발전소를 본 적도 없고 서울에서, 네. 그리고 뭔가 발전소가 있다 들은 적도 없거든요.
서울에 발전소가 있기는 합니다. 옛날 노래 중에 네. 깊은 마포종점.
저희가 이제 늙었다는 증거입니다.
아, 저도 그 정도까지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네. 실제 발전소가 있긴 하지만 서울은 전기를 자급해서 쓰고 있지는 못합니다. 실제 자급률 데이터를 보면 이천십구 년에 서울의 전력 자급률은 채 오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사 점 육 퍼센트 정도예요.
구십육 퍼센트는 다른 곳에서 끌어오고 있다.
그렇죠. 실제 다른 곳에서 생산해서 서울로 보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반면에 강원도는 백칠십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전남은 백오십삼 점 육 퍼센트.
그러면은 지방에서는 자기가 필요한 전기 이상을 만들어내네요?
그렇죠. 자기가 필요한 전기상을 만들어서 수도권으로 보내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발전 단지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어요.
예, 화력 발전 단지들이 우리 서해안에 많이 있고요. 네. 원자력 발전소도 경주, 뭐 울산, 부산 이쪽에 많이 발전 단지가 구축돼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기를 만들어서 보내는 거는 발전 단지에서 만들어서 네. 수도권으로 보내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한 방향으로 보내는 음. 중앙 집중형의 시스템이죠. 수도권이 수요지고 네. 전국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보내는 단방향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음. 수요지하고 이 생산지하고 서로 이렇게 불일치가 돼 있는 구조에 있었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나요?
물류도 마찬가지잖아요. 물건을 보내고 할 때는 다 비용이 드는데 전기는 송전탑을 통해서 이렇게 보내지면은 네. 송전탑들도 만들어야 되고요. 음. 그다음에 보낼 때 그대로 또 우리가 백을 보내면 백이 가는 게 아닙니다. 손실이라는 게 발생을 해요. 저항이 있으면서 전기를 백으로 다 보내지 못하는, 그만큼 비효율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분산화가 필요한 것이군요. 그런데 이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는 이 재생에너지인 태양광과 그다음 풍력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태양광 발전은 이 소규모로도 여기저기서 가능하지 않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 소규모 재생에너지가 늘어나고 대규모로 집적되어 있던 이 석탄 화력 발전소가 점차 줄어들면은 이런 불균형도 좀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태양광 풍력은 소규모로 전국 방방곡곡에 이렇게 보급돼서 소비될 수 있는 것인데 실제 태양광 풍력이 개발되는 지역을 보면은 태양광은 좀 햇볕이 좋은 전남 지역이라든지 이쪽에 많이 있고요.
네네.
풍력은 풍황이 좋은 강원도 지역에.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가 계속돼 있다 보니까 재생에너지가 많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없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런 탄소 중립 시대에 이런 문제를 좀 줄이고 효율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이 한국전력만의 대처 방법이 있을까요?
한전의 역할이 굉장히 많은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소비하고 생산의 좀 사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가장 요즘에 전기를 많이 쓰는 곳 중에 하나가 데이터 센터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 구십삼 퍼센트는 수도권에 또 집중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 데이터 센터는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떤 전기를 써야 되죠? 재생에너지 전기를 써야 되는데 실제 생산되는 지역은 지방이고 음.
그렇죠.
소비되는 데이터 센터는 서울을 중심, 수도권을 중심으로 늘어나고 있다는데 불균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해 주신 거 들어보니까 세수를 헌부대에 담아버릴 것 같은 상황이 발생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런 현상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체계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요?
공급하고 수요를 이렇게 분산시킬 수 있는 인센티브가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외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기를 아까 보내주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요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소비자, 수요 측하고 생산자, 발전 측하고 요금을 이렇게 공평하게 부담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는 발전 측에는 지금 망요금을 부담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발전소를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얼마나 요금을 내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보내는 요금은.
네.
근데 지가가 싼 곳은 중요하잖아요. 지금 생산할 때. 그러면은 요금을 고려하지 않고 땅값이 싸고 민원이 적은 데로만 가는 거예요.
땅값이, 네. 음.
만약 보내는 요금이 비싸다면 지방으로 쉽게 가지 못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다면 이런 해결 방법들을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마련해야 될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거잖아요. 발전소가 너무 한 곳에, 땅값이 싼 곳에만, 민원이 적은 곳에만 집중돼서 건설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은 우리가 전기를 보내는 이 개통 상황과 그게 비용에 반영될 수 있는 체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망요금이라는 게 필요한 거죠. 음. 발전 측도 거기에 해당하는 요금을 지불하게 된다면, 음. 그래서 신규 발전소를 좀 더 이 개통 상황, 망이라고 하죠. 이 망이 여유가 있는 지역으로 이렇게 분산할 수 있는 하나의 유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말고도 또 다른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사실 망 요금은 돈을 더 부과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돈을 더 내라고 만드는데 그렇게만 하면 너무 또
맞아요. 당근과 채찍이 있어야 되니까.
예. 전력망을 건설하는데 얼마나 돈이 드느냐, 그리고 개통을 얼마나 안정하게 하는 기여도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 수치가 있어야만 그 수치에 따라서 얼마나 기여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당근을 제공하는 음. 이런 시스템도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지원을 해준다면 당연히 더 발전소를 지을 때 비용이 떨어지는 거니까 어, 그런 인센티브 제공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소비자가 할 수 있는 역할 이런 건 없을까요?
사실 엑소님은 네. 전기요금에 지금 뭐 송배전 요금 얼마 낸다 예.
아, 저는 모르죠.
전혀 이 분리되어 있지가 않잖아요. 아, 네. 반면에 최근에는 기후환경요금 이런 건 혹시 들어보셨어요?
최근에 저는 그런 거 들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요금에 보면은 우리가 좀 더 전기를 청정하게 만들기 위해서 쓰인 비용을 별도로 분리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럼 소비자들이 어, 더 청정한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비용이 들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소비자들에게도 이거를 분리해서 고지를 한다면 정확하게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멀리서 생산돼서 멀리 보내지는 전기는 더 비싸게 고지될 테고요. 네. 지역에서 생산돼서 가까운 데서 공급되는 거는 싸게 되겠죠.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아무래도 선호가 생기지 않겠어요? 어떻게 보면 가격의 신호인 거죠.
네, 그러면 이 지역별로 차등 요금제를 적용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는데, 그럼 정확한 가격 시그널은 어떻게 매길 수 있을까요?
네, 가격 시그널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지역별로 요금을 차등하는 것이긴 합니다.
네.
요즘 많이 얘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미 다른 나라에서도 도입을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한데요. 네. 대표적으로 한번 영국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영국은 북쪽은 재생에너지 자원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아.
근데 영국의 도시는 어디에 있죠? 런던 이런 큰 도시들은 다 남쪽에 있다 보니까 네. 남쪽은 전기요금이 비싸고 북쪽은 저렴하고 어, 그래서 도시에서는 좀 더 전기요금을 더 내시는 셈인 거죠. 전력 수급이 이렇게 불균형이 돼 있다고 하면은 어, 불필요한 발전소를 돌리게 되는 일이 발생하거든요. 영국 같은 경우도 남쪽에 수요가 많을 때는 북쪽에서 다 끌어오지 못하는 경우에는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석탄 발전소를 어쩔 수 없이 돌려야 되는 상황이 이렇게 발생하곤 하는 것이죠. 산업단지 이런 거는 새로 만들 때 굉장히 많은 전기를 쓸 걸로 예상할 수 있잖아요.
네네.
처음에 조성할 때부터 대규모 신규 수요에 대해서는 우리 전력망에 얼마나 영향을 주나 이런 것 좀 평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평가를 해야만 그쪽으로 수요가 맘대로 이렇게 편중되지 않도록 하는 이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친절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들어보니까 친환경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 가끔 전력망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것들이 꾸준히 뭔가 전력망이 공급이 돼야 우리 국민 모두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에 대한 대처 방법은 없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한마디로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런 재생에너지들이 전기가 항상 균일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헐성이 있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송전망을 중심으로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면 음. 이런 설비들은 주로 어디 배전망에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네.
그래서 배전망을 능동적으로 운영하는 디에스오가 필요합니다. 영어로는 Distribution System Operator 약자인데 네.
능동적이라고 했잖아요. 이 능동적인 역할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접속되어 있는 재생에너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야지 재생에너지가 변동성이 있는 걸 제어할 수 있지 않겠어요? 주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야 된다. 운영을 좀 더 이 첨단, 고도화해야 되는 제도, 그리고 투명한 이런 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제도 개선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제도로는 능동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제도 시스템이 아직 구축되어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추가적으로 이 한전이 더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은 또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 이 분산에너지, 네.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헐성이 있으니까 네. 인프라도 고도화해야 됩니다. 감시하고 제어할 수 있는 인프라도 고도화해야 되고요. 망을 운영하는 이 안정성이라든지 효율성도 높여야 되고요. 그러려면은 디에스오라는 게 하루아침에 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범사업도 해야 되고 거기에 맞는 거버넌스도 구축해야 되죠. 누가 책임이 있는지. 네. 앞으로 소규모 중개사업자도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은 전기를 이런 중개사업자한테 사서 쓰는 이런 경우도 생길 텐데요. 네. 그러면 이런 신규 판매 사업자라고 하죠. 전기를 파는 사람이 새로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한테도 적절한 책임, 역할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공정한 경쟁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은 전기 소비자가 뭐 요금을 너무 많이 낸다든지, 네. 그래서 소규모 사업자가 많이 증가하는 추세에 맞춰서 거기에 맞는 소비자가 이득을 볼 수 있는, 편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경쟁 환경 조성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네. 이 중요한 사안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전력망이 모두 다 수용을 못하기 때문에 제약이 생길 수 있는 장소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어, 이거 더 이상 수용 못해. 이런 곳에 한전이 어, 이에스에스, 우리 전, 전기를 저장하는 장치라든지 아니면은 디알이라고 하는데요. Demand response, 수요를 좀 조절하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 좀 최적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중요하지만 또 생소할 수 있는 개념인 이 분산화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 끝으로 박사님께서 뭐 추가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지역에서 소규모로 전기를 만들어서 쓰는 이 흐름은 굉장히 중요한 세계적 흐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이어가서 한 발 앞서 준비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전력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어, 미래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한 단계 질적으로 도약할 수 있는 일인 것 같고요. 한국전력이 지금 조금 어려운 시기인 거는 잘 알고 계시죠? 어, 이런 시기를 겪고 있지만 우리나라 최고의 전력 유틸리티사로서 우리나라 에너지 산업의 이 미래를 그려나가는 데는 주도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전기를 만들어 쓰자는 아름다운 얘기였습니다만 이 얘기를 우리가 현실로 가져오기 위해서는 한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오늘 이 한전의 역할이 정말 어, 막중하구나 또 느끼고, 그리고 분산화의 개념도 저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네. 많은 것을 알게 되고 또 이 한전을 저는 굉장히 이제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네.
한국전력 탄소 중립을 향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탄소 중립을 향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